금요 칼럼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계엄과 탄핵으로 우리 사회에 이렇게 많은 친북 세력들이 있구나 하는 걸 알았을 겁니다. 그리고 근엄하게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는 척하는 국가기구들이 순식간에 유리하면 어느 쪽이든 붙어 먹는 수준이구나 하는 걸 이번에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를 갖다가 같이 발전시켜온 이 체제 속에서 슬금슬금 저렇게 많이 늘어난 친북들을 지금 이 체제를 수호하고자 하는 애국 시민들, 자유민주 체제 수호 세력들이 힘이 부대끼고 있다. 이걸 지금 우리가 솔직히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석 달 반을 죽도록 싸우고 있는데 이 싸움이 쉽지 않다, 녹록하지 않다라는 부분은 그만큼 우리 사회의 친북 세력이 엄청나게 커졌다는 거고, 솔직히 말하면 자유민주 체제 수호를 하고자 하는 세력이 친북 세력을 위해서 공안인 양 질서 유지를 하는 척하는 저 경찰 병력을 당해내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지금 매번 우물 안에 외침처럼 이렇게 그치고 있다. 여러분도 다 느끼시죠? 집회에 수십만이 나가도 경찰을 갖다가 막고 있는 부분 속에서 그 안에 갇힌 병아리들처럼 하다가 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집회를 해서 도대체 얼마가 모여야 친북의 앞잡이 역할을 하는 경찰이 무력화될 수 있는가, 그런 회의감이 들 겁니다. 그런데 팔십칠 년에 보면 민주라는 이름을 들고 당시에 많은 국민이 가세해서 팔칠 항쟁이라고 자기들이 부르는 운동을 했을 때, 그때 보면 경찰력이 고갈되고 군대가 투입하려다가 포기됐잖아요. 그런데 자유민주 체제 수호 세력들은 지금 경찰력을 고갈시킬 만한 동원력도 가지지 못했다. 물론 지금 뭐 경찰이요, 피로감이 엄청나다. 지방에서 올라온 경찰들이 먹고 자고 식지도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계속 초과 근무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르는 어떤 피로도가 극심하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애국 시민들의 평화적 시위는요, 그 경찰력을 붕괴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 우리가 평화적으로 경찰력을 고갈시켜서 경찰이 물러나게 되면 그때는 곧바로 지금 무소불위의 헌재를, 또 무소불위의 지금 국가 시스템을 전부 이렇게 장악할 수 있다 이랬지만은 그게 우리가 못하는 게 우리의 현재 한계라는 걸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배경에는 눈치 보는데 급급한 공수처나 검경 그리고 판사, 헌재 이런 기구가 실제로 저쪽이 이길 것 같아라고 생각하는 부분 때문에 이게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저쪽이 질 것 같다고 생각하면 경찰이요, 저렇게 막겠습니까? 죽으라고? 또 탄핵 선고를 한 날 가포 비상력을 때려서 주로 뭐 보수를 겨냥한 거죠. 그래서 전국 경찰을 총동원해서 강경 진압을 하겠다, 경찰 특공대까지 동원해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그거는요, 이 국가 사법기구들이 잘 아는 거죠. 보수의 저항은 막을 수 있다. 그리고 뭐 어떻든 간에 보수의 지금 세력 확장은 한계에 왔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친북 좌파 편에 붙어서 이 사태를 끝내고 우리가 친북 좌파의 덕을 좀 봐야 되겠다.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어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보수의 세가 월등하다고 느끼면 저들이 저렇게 하겠어요? 최소한의 치안 유지만 하고 빠지겠다고 하겠죠. 어제 보면 우리들 병원을 덮치고 경찰이, 검찰이 오세훈을 덮치는 이런 부분을 보면서 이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재명을 위해서 비명을 제거해주고 또 이재명을 위해서 보수 여권의 유력한 경쟁자를 하나 제거하는 역할을 검찰이 나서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금요 칼럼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지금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 세력이 한계에 이르렀다라는 것은 지금 분명한 겁니다. 자본주의의 한계가 이르렀고 또 민주주의라는 이 자유민주 세력을 뒷받침하는 정치 시스템도 한계에 이르러서 한국이 세계에서 모범적으로 정치적 민주주의와 그리고 이 선진국 입구까지 도달하는 놀라운 경제 성장을 했지만은 한국 사회 내부에서는 점차적으로 친북이 세력 확대를 해서 이제 보수 정권을 무너뜨리고 권력을 찬탈하는 데까지 갔다는 겁니다. 이미 문재인 때 한번 해봤는데 문재인 때와 지금은 또 달라요. 박근혜는 본인이 크게 저항하지 않는 속에서 여러 본인의 주변의 비리 때문에 그렇게 몰렸는데, 근데 윤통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본인이 계엄을 하겠다고 선제적인 공격을 했다가 그게 무력화되면서 지금 역으로 당해버린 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미국 같은 사회가 보면 완전히 포퓰리즘 국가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가버렸습니다. 트럼프라는 어떻게 보면 사이코패스적 기질이 있는 지도자가 전에 한번 통치를 해서 진면목을 보였음에도 다시 뽑혔어요. 그러니까 국민이요, 미국 사회의 모순을 갖다가 진절머리가 나서 트럼프가 어떤 이야기를 하든 국민의 분노하는 측면을 교묘하게 찔러대는 트럼프를 내세워가지고 한번 엎어버리라. 이게 지금 미국 국민들 다수의 생각이고, 그게 지금 트럼프 정권을 만들었고, 지금 트럼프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흔들고 있는 것도 그런 일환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유럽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도 계속 흔들리면서 극우가 이렇게 득세를 해가고 있죠. 십 년 뒤에는 유럽이 극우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러시아 같은 저런 독재 체제가 지금 극우로 해석되면서 세계 극우들이 러시아의 우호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고, 심지어 트럼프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던 전통적인 가치관이 무너져 버리는 이 세계는 왜 그렇게 됐느냐? 이 자본주의 체제의 경제적인 한계에 도달하면서 거기에 의한 사회 불만 세력들이 극우 파퓰리즘으로 기울어 버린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세계 질서가 없고 작고 약한 나라는 큰 나라가 먹어버리고 그 나라에 있는 자원은 탈취하고, 지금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원전까지 자기들이 차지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에 앞으로 이 어떻게 될 건가? 한국만큼 지금 성장할 때는 몰랐던, 그러면서 이제 꺾이기 시작할 때 우리 사회에 내재된 온갖 경제적, 사회적 문제들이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속에는요, 빈부 갈등, 계급 갈등, 세대 갈등, 남녀 갈등, 양극화 갈등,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솔직히 말하면 한국도 세계 어느 나라 못지않게 갈등에서 나오는 불만, 이런 것들이 퍼져 있어요. 그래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은 본인이 꼭 친북이 아니더라도 이재명이 돼서 한번 이 나라를 엎어버리라. 마치 미국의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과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많고, 크기에는 놀랍게도 상류층 중에, 중상층, 상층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고, 또 저소득층에서도 그런 사람이 광범위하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재명이 친북이라도 관계없다. 이제 친북이라는 부분을 굳이 감추지 않아도 지지가 감소되지 않는 상황. 그래서 이재명과 민노총과 그리고 또 뭐 전농, 전교조, 그리고 또 언론계, 문화계, 이런 모든 사회의 부분들이 친북화되어 있고, 그것을 이제 진보로 포장하죠. 그러면서 이재명이 또한 친북인데 진보처럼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이재명이가 지금 던지는 각종 정책을 보면요, 놀랍게도 이재명이가 집권을 했을 때 마두로나 차베스 같은 베네수엘라식 그런 포퓰리즘을 할 거라는 게 충분히 예측이 되고 있어요. 기득권에 대한 적대에 기반한 포퓰리즘. 자, 그럼에도 국민들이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면, 그래서 지금 일 대일 조사에서 이재명이가 뭐 사십육, 칠까지 가고 있다면 이것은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될 건가? 그래서요, 한국이란 나라의 지금 정치, 경제 체제가 가진 한계가 지금 한국이 피크가 꺾이면서 내려오는 시점에 터져나가고 있고, 그 불만들이 친북에 대한 둔감, 즉 사회 불만이 더 크다. 그래서 친북이냐 아니냐는 따지지 않는다. 확 엎어버리는 사람을 우리는 선택한다. 이런 쪽으로 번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허접한 이재명이가 온갖 사법 리스크를 법비처럼 빠져나가면서 지금 대통령이 되겠다고 탄핵까지 몰아놓고, 그리고 지재판이 지금 있는 부분도 어떻게 모면해보겠다고 저 난리를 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 우리 사회를 끌고 가는 중추 기득권 세력들이요, 무기력하게 이재명의 쇼를 지켜보면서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를 끌고 가는 핵심적인 가치가 지금 사라져버렸어요. 불만에 가득 찬 사람만 사회에 늘어나고, 그런 사람들에게 정확히 파고든 이재명식 삼류죠. 솔직히 말하면 이재명이 하는 행동이나 말을 보면 최소한 그래도 훈련되고 양식이 있는 좌파 같은 느낌이 듭니까? 완전히 삼류 친북 좌파잖아요. 그런데도 그게 베네수엘라의 차베스처럼 마두로처럼, 차베스는 뭐 영감급이었고 마두로는요 버스 기사 출신이에요. 그렇게 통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사회가 사회적 불만에 의해서 저질화되어 있고, 그래서 엎어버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거는 매우 비정상적인 사회다. 그래서 깨어있는 사람들이 비정상적으로 흘러가는 사회의 방향을 바로잡고 이걸 고쳐야 된다. 거기에는 반드시 투쟁이 필요하다. 그냥 묵묵히 방관하면 당신도 결국은 방관자의 대가를 치르게 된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요, 좀 사는 나라 중에 보기 드물게 좌파 포퓰리즘으로 가게 되는데 그 앞에 친북이라는 것까지 붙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기회가 있을 때 막지 못하면, 한번 친북 좌파 포퓰리즘 사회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상 공안기구가 장악이 되어서 포퓰리즘의 특성이요, 전체주의로 가게 되고, 전체주의가 되면 공안이 장악된다는 거예요. 공안이 장악되면요, 이제 이런 시도조차도 무의미해질 거다. 지금 뭐 특히 보면요, 독재를 하도 많이 하니까 엄청난 시위를 하고 있어도 에르도안 독재를 타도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도 마찬가지가 되어가고 있다. 지금 마지막 각성이 필요할 때다. 그렇게 생각합니다.